어딨어 줄리아?
<laughs> 줄리아 여기 있다.
朋友是一个坚韧。
야. 야. 어 뭐야 못
줄리아, 줄리아다, 줄리아다, 줄리아다.
줄리아 개 이긴 게 너무 웃겨.
말이 되냐?
어 뭐야? 어 노래. 어야 저거다 저거다.
뭐야 이거?
리아.
근데 님들 이거 안 올라가요, 님들아.
안 올라간다고?
안 올라간다고?
이거 안 올라가.
안타.
에이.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돼.
에라이.
에이.
님들 올라오지 마세요. 떨어지면 바로 죽어. 여기서 떨어지면.
어 바이킹 탈래? 바이킹 탈래? 바이킹 타? 바이킹.
진짜.
어, 씨. 이거 올라와야 돼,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
사람들한테 치이면 바로 죽으니까 조심해라. 야, 떨어지면 바로 죽어. 야, 떨어지면 바로 죽는 거야.
야 여기는 살지 않을까?
어, 샵기다, 샵기다.
안 올라가.
꼈어, 니 꼈어, 니 꼈어.
못 올라가.
니 지금 꼈어. 있어, 밑에 봐봐. 밑에 봐봐.
어 쓰나미 오는 거 봐. 와 씨.
오, 줄리아 매달려 있다.
나 살았어.
리아.
오.
어, 야 이거 뭐야?
어디가 저 살았음.
나
어떻게 살았냐?
나 죽었어.
야, 어딨어?
줄리아.
줄리아.
리아.
와, 이 점프 생긴 거 봐, 뭐야?
아니 키가 다들 왜 이렇게 크냐?
혹시 너 한번 너 어디 있어?
니가 개작은 거야.
줄리아 어딨어? 오, 줄리아.
뭐야 나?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아니 이거 악인데 거의? 악인데?
아이고.
오, 야 얘네 멋있게
뭐야 이건 또.
렉시다 렉시. 렉시다.
편의점 줄서 편의점.
렉시 일로 와, 렉시.
오 렉시 일로 와봐.
오 렉시.
어 추워.
어우 렉시. 어우 렉시.
추워 추워 추워.
도망가지 마.
어디가 렉시? 어디가 렉시?
나들은 뭐냐? 어 추워. 어우.
어우 어우 렉시.
위로 올라가.
아우 추워.
하나 위로 올라가. 하나 위로 올라가. 렉시 위로 올라가.
렉시다, 렉시다.
렉시 위로 올라가.
오, 렉시다, 렉시. 나 렉시 따라가야지.
또 친구 추가하는 건 또?
렉시, 렉시.
오 렉시.
오 렉시.
오 렉시. 방법을 알아.
오야 샵기 뭐해? 샵기 뭐해?
렉시님.
샵기 뭐해?
오 렉시.
아 뭐해?
렉시에
뭐해?
뭐야 이거 죽으면 끝이네?
아 뭐해? 아 해봐.
오 렉시.
아니 나
야 샵기 미쳤어.
아니 이거 재밌는데?
안 갔더라. 어 스토리 나 뭔가 태우고 있는데? 내가 뭔가 태우려고. 오 왜 이래 왜 이래.
오 princess.
아니 샵기 너무 캐릭터가 남자다워가지고. 줄리안이 춤출 수 있어 지금.
아
홍수네, 홍수네.
뭐야 춤 어떻게 춤?
잠깐만 이거.
님 춤 어떻게 췄음? 오오오 오 얼굴 음지야 댄스. 얼굴 음지야 댄스. 음리야.
뭐야? 개망했다.
네.
어우 누.
라이나. 로잔.
로잔다.
여기 여자 화장실.
뒤통수를 때리려는 제스처임 이거는.
야 여기 여자 화장실 있어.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저봐.
웃긴데?
뭐하냐?
중지한테.
아니
얼굴 음리야.
쟤 뭐야? 쟤 뭐야?
성질 찬양하고 있어.
동참해라.
코코 뭐야?
아 무서운 거 뭐야?
야 우리 다 죽었어.
뭐야 이거?
나 살았어. 나랑 나 살았어.
나 키 작았는데 살았다. 어 뭐야 팔 잘렸어.
어 뭐야 내 팔 어디 갔어?
아니 유성 내 팔 잘렸다. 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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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야, 팔 잘렸 먹고 있네. 하지만 얼굴 불구가 됐지만 얼굴 음지한테.
불구가 돼도
이거 밀어져. 밀다 보면 떨어져.
불구가 돼도 얼굴 음지한테. 아니 팔이 없어. 아. 얼굴 음지야.
김시우도 한쪽 손 없어.
김시우 니 손이 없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모자를 벗으니 빡빡이가 되었어.
아리카자스 봐봐 젠트.
아리카자스 어디 있어?
아리카자스 내 마음에 들었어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아니야?
카자스 어디 있어? 아리카자스?
坚韧不拔的纪录片，在香港这座城市。
아리카자스 내 언니 아니야? 언니.
이 맵에서 홍수면 진짜 절대 못 살아. 어? 야, 홍수인 거 아니야?
Oh baby 관람열차를 타.
내가 안 타고 있으면
샵기.
야, 안 타고 있으면 거의 죽어 그거.
어 잠깐만. 어?
야, 일어선 상태면 진짜 거의 죽어.
죽발 죽었네.
아 죽었다.
개 흔들려.
리나. 죽는 순간까지도 나는 이 댄스를 눌러.
아 잠깐.
어.
국년이 아 죽었을 거야 그거.
나 누구랑 데이트 중이야.
나도 누구랑 데이트 중인데 지금.
개 흔들려.
몇 개야? 몇 개야?
그래 혹한기다 혹한기.
아니 왜 여기만 이렇게 흔들려?
그 사람이 많아서.
<laughs>
이거 왜 이렇게 흔들려 그거.
우리가 접근하니까 자살했어.
야, 나 또 죽었어.
오케이. <laughs> 나 등이 시려워.
아, 또 죽었네.
아씨.
님 일로 와보세요.
야 여기 미친 근육 있는데?
어디? 어디? 아 저기 있구나.
여기 미친 근육 있는데?
어? 뭐야 이 흑형.
어?
오, 야.
와 씨.
개멋진데? 나 이 오빠랑 사귈래.
나랑 비교도 안 되는데.
네.
나 이 오빠랑 땡스 해야겠다.
네.
아. 따라가.
나 좀 꺼내줘.
나 좀 내보내줘.
어, 아리카라스 뭐야?
야외로 대피? 아 잠깐만.
아,
아, 아, 아리카라스 여기 나랑 갇혔어.
난 지금 감옥이야.
아우, 난 나가야 돼. 아우.
오, 도망가, 도망가.
어, 나 탈출했어. 탈출했어.
저기 봉이 빠졌어.
난 막, 나 낑겨서 막 탈출했어.
오, 도망가. 오, 왜,
오,
오, 이거 이제.
오, 오, 뭐야 이거?
오,
어우, 김치우 어딨어? 아니, 죄송해. 오, 잠깐.
어, 내 옷 피자.
죄송한데 피자는 왜 있냐고.
이거 옷 디자인이 아니라 실제 피자야.
이건 열어줄걸? 어? 얘네가 출발하자.
로켓 타게 해줘.
이렇게 한 번도 안 타봤다. 어, 링군이 아 여기 있구나.
고로켓.
근데 문제는 앉았다.
캐타 캐타 캐타.
아, 두졌어.
하나 있어.
나 로켓 탔어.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살아.
밑에서 안 눌러줬어.
앉을 자리가 없죠, 앉을 자리가.
근데 밑에서 안 눌러줘가지고 못 갔어.
어, 뭐야, 여기 떨어지네.
오, 시원해.
어우, 개방적이야.
바람이, 오, 바람이 잘 들어와.
어우, 개방적이야.
어우 죽었어.
어우, 개방적이야.
뭐 줄리아도
너무 완전.
아니, 나 눌렀는데 안 가냐 로켓?
오, 잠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간다 간다 간다.
위에 층에 있는 사람은 마치 두더지 잡기 하듯이 제 머리가 튀어나와.
올라가는데 산산조각 났어.
야, 뭐, 뭐야, 나 갑자기, 나 진짜 개머리.
개박살.
입고 있는 요즘.